이거 물. 한 개 아니야. 한 개는 너무 모자랄 것 같아서 두 개 삶아서 저번에 하나 먹어봤는데 양이 없더라고. 비빔면은 양이 없어. 그래서 비빔면은 두 개 끓여야 돼. 두 개야. 두 개니까 양이 많잖아. 이거 봐. 이게 두 개야 이거. 먹을게요. 이게 뭐라 해야지? 일반 팔도 비빔면에 비하면 매콤해. 매워. 맛있던데요 이건? 한 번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배홍동 비빔면 맛있어요. 저는요 매운 걸 좋아해, 매콤한 걸 좋아해서 저는 이게 나은 것 같아. 배홍동. 여기 있잖아, 이거 아보카도에다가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이거랑 싸서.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아보카도가 약간 치즈 그런 쪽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고소하고 맛있네. 진짜 치즈 먹는 것 같아. 아! 맛있다. 좋은데? 아보카도가 몸에 좋다 그러잖아. 고단백질. 알죠? 나 아보카도 엄청 좋아하거든. 그냥 생으로도 먹거든요.
최알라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스탑.
한 젓가락밖에 안 먹었는데. 이거 뿌른 맛이 없어. 뿌른 맛이 없어요. 한 젓가락밖에 안 먹었어, 나. 안녕하세요. 14개 싸주세요.
알죠, 여러분? 이거 뿌리면 맛이 없는 거. 아보카도. 아보카도야. 호박이랑 이거랑 먹진 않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랑 비빔면이랑 싸먹으면 겁나 맛있어요. 한 입 딱 먹었는데, 한 입 딱 싸서 먹었거든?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이거랑 먹으니까 맛있던데? 알죠? 이거 뿌리면 맛이 없는 거? 싸주세요. 이거 동생 애기 있어갖고 애기 자꾸 딸꾹질 할 때 이거 먹으라고 먹이려고 물을 조금 샀어. 근데 안 먹어갖고 제가 먹는 거예요. 이거 물이야, 물, 물, 물. 뽀로로 물. 애기들 물이 애기들 물.
구긴엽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드삼 뿐다.
<laughs> 터지지? 터졌네. 그래서 안 먹으니까 재미가 없잖아. 난 원래 먹방인데. 나중에 근데 이거 같이 먹어봐요. 맛있어. 아보카도랑 비빔면이랑은 진짜 잘 어울려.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열무김치랑 비빔면 먹어도 맛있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맛있네. 파인애플 같이 먹어도 맛있다고? 파인애플은 저기 뭐지 삼겹살에 구워 먹을 때 같이 구워 먹어도 맛있던데? 대삼. 원래 나 고기랑 먹으려고 그랬는데 귀찮아서 그냥 아보카도랑 먹는 거야.
원래 비빔면은 고기랑 먹어야 맛있지. 난 고기 대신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몸에 좋대요. 단백질이야. 단백질이라 먹어두는 게 좋은 거야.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저 이거 싸게 주고 샀어. 5개 4,000원. 원래 비싸. 아보카도 비싼데 떨이떨이 떨이떨이하고 5개에 4,000원. 시장 가서 비비면 살지. 싸, 엄청 싸. <laughs> 고기보다 이게 낫지 그래도. <laughs> 그래도 먹어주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고기보다 그래도 아보카도가 낫다 그 소리 하는 거죠. 살 찌는 건 당연히 찌지. 살 안 찌려면 안 먹어야죠.
최알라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최알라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최알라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슬래시.
알겠습니다. 3개. 안 먹을게요. 안 먹겠습니다.
나 먹게 해주려면 싸주면 돼. 다른 사람들이 다 싸주면 돼요. 첼랑님은 15개밖에 안 싸줘서 거의 들어오면, 처음에 들어오면 먹방 딱 했을 때 15개 먼저 싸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 14개 싸주면 나 먹을 수 있어요. 지금 3개니까 그만큼 싸줘야지. <laughs> 절미 여기 밑에 있네. 내 여기 다리 밑에. 절미 여기 밑에 있었죠? 응? 절미 고기가 아니니까 덤비질 않네. <laughs> 고기면은 냄새 맡고 엄청 덤비는데 지금 가만히 있어. 바로 밑에 개집 있거든. 강아지 집 있는데 그 밑으로 들어갔어요. 내 다리 밑에 있는데. 안 싸줘요? 안 싸주면 그만 먹고. 안 싸주면 그만 먹어야지 뭐. 절미야 네가 싸줘라. 절미 보고 싸달라 그래야지. <gasps> 절미 뭐 먹었나? 배가 이렇게 빵빵하지? 물 먹었지? 아까 고기 내가 처음에 오자마자 고기 줬는데. 응? 절미야? 절미야. 싸달라 그래. 싸주세요. 엄마 못 먹는다. 절미 먹을래? 야! 발로 밀으면 어떡해? 응? 발로 밀으면 어떡해? 안 싸줘! 절미가 열받아서 이제 발로 밀어버렸잖아. 그지? 엄마 안 싸준다고. 너도 발로 밀은 거 아니야? 응? 절미야 안녕. 일로와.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절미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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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인사하네. 응? 인사하네 여기. 절미 안녕.
그래도 가만히 앉아있네 오늘은. 지 먹을 게 없어서 그런 건가? 아니면 내가 오자마자 절미 먼저 밥부터 줘서 그런 건가? 근데 고기 먹을 거면은 달려드는데 고기가 없으니까 안 달려드는 거야. 절미가 한번 줘볼까? 아보카도 절미 나 대신 절미가 먹어봐. 아보카도 좀 줘볼게요. 치즈야 치즈. 절미 치즈. 치즈. 치즈도 잘 먹잖아. 치즈야 치즈. 치즈. 절미. 어? 치즈야! 응? 절미 이거 치즈야 치즈. 몸에 좋은 거야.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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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처음에는 내가 그 전에 줄 때 안 익은 거 덜 익은 거 주니까 뱉더만 지금 약간 좀 말랑말랑하니까 먹네? 얘 치즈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먹는다. 절미를 조금 줘봐야 되겠다. 절미 먹는다 먹는다. 치즈 대신에 이걸로 주는 거야. 이거 몸에 좋잖아. 에이 에이. 처음에 조금 먹다니면 뱉네 이제. 뱉어. 맛을 알아보려고 뱉어. 뱉는 거야? 뱉는 거야 먹는 거야? 뱉는 거야 먹는 거야 이씨. 먹으려면 먹고 뱉으려면 뱉고. 안 먹어 안 먹는다 이제. 안 먹는다. 아, 씹을 줄 몰라서 그런 거네. 내가 먹을 줄 알면 내가 씹어서 주면 되는데 씹으면 먹을 것 같아. 씹어서 주면. 내가 못 먹으니까 씹어서 줘도 되는 건가? 씹으면 안 되겠지? 난 먹지 삼키진 않고 씹은 다음 뱉어가지고. 응. 으깨줄게 이거 봐. 으깨서 이래. 으깨니까 먹는다. 으깨니까 먹는다. 으깨는 거. 에이, 뱉는 거? 뱉네 뱉어. 맛이 없네. 맛이 없어? 응? 재미 맛이 없대. 재미 맛이 없어? 한숨 쉰다 한숨 쉬어. <laughs> 맛이 없나봐. 한숨 쉰다. 몸에 좋은 거야. 응? 몸에 좋은 거라고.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안 싸주나? 절미야, 엄마 좀 먹게 해줘. 나가, 내려가. 절미야, 절미야, 나 못 먹어. 못 먹어. 있고 그리고 뭐지?
이득 별표님이 별풍선 42개를 선물했습니다. 루즈하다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재미없지? 너무 너무 꿀어서 재미없지? 먹어줘야 돼. 원래 먹어줘야 되는 거야. 네. 없어. 니거 강아지 어디 가지고 갔냐? 니 강아지 어디 갔어? 강아지 없어졌네? 난 이거 먹고 싶어. 아보카도. 안 먹어, 아보카도는 아니야. 맛이 없네.